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젊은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잠시 생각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 유튜브를 잠깐 쉬고 생각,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리산 둘레길을 매일 산행할 수 있는 그런 땅, 그리고 지리산 자락에 있는 구롱폭포를 매일 산행할 수 있는 그런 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어떤 땅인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궁금하시죠? 자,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디냐 그러면 제가 적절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자, 전라남도 남원시 주천면 덕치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남원 아이씨가 있고 아래쪽에 남원시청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 오늘의 본권 토지는 여기에 있는데요. 여기 아래 보면은 지금 뭐가 있냐 그러면 여러분 지리산이 있습니다. 지리산 노고단이 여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 땅은 지금 현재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산행 좋아하시나요? 네, 저는 산행을 엄청 좋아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지도상에도 산행을 하고 있는 젊은 언니 오빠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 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죠. 자, 여기 보면은 이 땅인데 말이에요. 지금 도로는 현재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이 땅은 지금 이 도로하고 떨어져 있어서 어, 명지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 네, 제가 다시 한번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말이에요. 여기 겹쳐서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이따 지적도 보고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땅인데 여기에서 이쪽하고 이런 이 땅이 전부 다 구거예요. 구거. 구거이고 딱 확인을 해보니까 나라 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땅은 맹지가 아니에요. 맹지가 아니니까 여러분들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로드뷰로 이 주변의 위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매력적이냐 그러면 여기가 지금 남쪽이고 뒤쪽 도로 위쪽이고 여기가 아래쪽인데 아래쪽이라서 살짝 지대는 낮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괜찮다. 여기 구거 살짝 보이시죠? 자, 위쪽에 땅이 위쪽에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고요. 이 마을이 정말 이쁜 마을이에요. 나무 이쁘시죠? 이따 제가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쪽으로 올라가면 미륵정사라는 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농막이 하나 설치되어 있죠. 자, 여러분 이 땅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땅이에요. 여기 보이십니까? 이 땅? 내려갈 수 있게끔 도로가 이미 확보되어 있네요. 그리고 일이 나갈 수 있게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 펜스도 지금, 어, 안 쳐져 있죠? 그리고 여러분 짜자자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미 나라에서 화장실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다가 농막 하나 갖다 놓게 되면 화장실 만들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에다가 농막을 놓고 여기 화장실을 쓰면서 여기 정자나무 쉼터라는 표지판 보이시죠? 이 앞에 굉장히 오래된 정자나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화면상으로는 얼마나 큰지 제가 추측해 볼 뿐인데, 어, 여러분들 이렇게 정자나무가 있으니까 제가 너무 지금 잘못 멀리 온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원래 위치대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정자나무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보면 정자나무 보이시죠? 자, 정자나무에 가서 매일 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 땅이니까 여기 화장실도 완전 깔끔하게 지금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 농막 있는 것처럼 여기도 농막 하나 갖다 놓으면은 자, 얼마든지 잘 쓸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땅을 왜 추천하냐 그러면요. 여기 보면은 어, 산행 코스가 나와 있어요. 자, 아이고, 잠깐만요. 자, 구룡폭포 순환 코스 여기 산행도 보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지리산 둘레길, 둘레길을 갈 수 있는 길이 나온답니다. 구룡폭포 이정표하고 여기 지리산 둘레길 이정표가 나오니까 여기에 산세하고 물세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면 언니 오빠들, 언니 오빠들이 보입니다. 자, 언니 오빠들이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뒷모습을 한번 추정해서 보겠습니다. 네, 언니 오빠들이 지금 산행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은 언니 오빠들. 저도 산행을 좋아하는데 같이 갈까요? 저도 지리산 둘레길을, 어, 지리산 종주를 자, 두 번이나 한 경험이 있고, 그리고 또 산행을 좋아하니까 히말라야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산행을 하고 계시죠. 네, 어, 활기찬 발걸음이 정말 부럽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백두대간 캠핑장이라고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줄여서, 어, 확대를 해서 잠시 볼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백두대간 캠핑장이 아까 있었는데요. 음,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어디쯤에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어, 여기는 가정집이고, 그쵸? 가정집이고, 여기 위치에 백두대간 캠핑장이 인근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금방 그 본권 토지까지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고, 주변에 보면은 여기 어때요? 집들이 굉장히 지금 이쁘게 지어져 있죠. 그리고 산, 산뜻하고 깔끔하고, 자, 집이 다 이렇게 좋, 좋습니다. 그쵸? 네, 이거 참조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 위치는 대강 이제 확인했으니까 백두대간 캠핑장은 여러분이 직접 현장에 가서 보시고 찾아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찾으려고 갑자기 찾으려고 하니까 안 보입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좀 가까이 찾았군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백두대간 전시관이라고 있고, 여기 위에 보면은 남원 백두대간이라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 이, 이, 위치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백두대간 전시장이고 백두대간 캠핑장이라고 여기 엄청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돼 있죠. 자, 지도는 이제 제가 여러분들 주변 위치랄지 어, 산세, 물세 이런 건 여러분들이 봤을 것 같으니까, 자, 그리고 음, 전체적으로 한 번만 더 구룡폭포가 어디 있는지 그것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물건인데요. 여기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구룡폭포하고 구룡계곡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룡계곡 탐방지원센터까지 있으니까 하루에 여기 왕복 이렇게 산행하시면 정말 깊은 산속 옹달샘의 공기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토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대강 설명을 전부 다 했으니까 이제 저기 어, 뭘 보여드리면 돼요? 토지 감정평가서를 보여드릴게요. 전라남도 남원시 주천면 덕치리에 사사칠 번지에 전이고 보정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평가는 칠백구십이만 육백 원의 감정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사 번 물건이니까 부정형 평지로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 번은 인접지를 통해서 출입할 수 있는데 그 인접지가 구거, 구거이면서 인근의 나라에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진입로가, 진입로가 아까 어떻게 되어 있었습니까? 포장이 되어 있었죠. 네, 여러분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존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지역의 문화재 보존영향 검토 대상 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음, 인근에 있다가 가시면 여기 삼삼팔 번지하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오늘 본 문건은 이 물건이고, 지금 여기 이 부분이 뭐라고요, 여러분? 구거라고요. 구거. 여기가 구거고, 그리고 아까 여기 이 부분에 뭐가 있었어요? 화장실이 있었죠. 여기 이 부분에 화장실이 있었고, 그리고 진입로는 이렇게 들어왔고, 자, 우리는 진입로 만들 필요도 없죠. 여기다가 그냥 농막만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거기 가시면 삼육삼 다시 팔 번지도 한번 보세요. 농로를 이용해서 진입해가지고 여기 오미자 나무가 심어져 있다고 하는데, 그 오미자 나무도 어떻게 지금 되어 있는지, 농사 어떻게 짓는지 가서 인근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든지 땅은 가서 보시면, 네, 많이 볼수록 여러분들이, 예, 좋다 나쁘다를 분별할 수 있어요. 아까 여기가 오미자 나무 있다는 그 번지니까 찾아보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봐야 될 땅은 바로 이 필지예요. 이 필지. 아까 여기, 어, 정자나무 있었고, 여기 정자나무 있었고, 이쪽에 화장실 있었죠. 자, 참조하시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좋은 땅을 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지리산 둘레길과 구룡폭포를 하루에 다 섭렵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토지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진입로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이 땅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리고 이 땅은 전라북도 남원시 주천면 덕치리 사사칠 번지이고 단독 소유이면서 가압류하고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말소 기준 권리는 제일 빠른 근저당이 되니까 전부 다 말소되고 이것도 전부 다 말소됩니다. 그래서 등기는 깨끗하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원래 도로가 이렇게 있었죠. 이 땅인데 말이 원래 도로는 이렇게 있었고 지금 오팔팔 구거가 있는데 이 구거는 제가 등기 열람해 보니까 국, 나라라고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진입로가 이미 아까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땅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리고 이백오십팔 제곱미터인데 평수로는 칠십팔 평 정도 되고요. 아까 감정판은, 감정가는 칠백구십이만 육백 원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이 칠백구십이만 원으로 되어 있었으니까 여러분 이 땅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 물건은요, 온비드로 로그인해서 물건 검색하면 이공이공 다시 공공오이공 다시 공공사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번호가 이거 사 번이니까 공매는 이렇게 물건 번호가 붙습니다. 입찰 일자는요, 이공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입찰을 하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이 물건 번호 검색하셔서 자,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설명은 여러분 다 들었으니까 공매 물건이라서 현장 가지 않고 컴퓨터로 하시면 되니까 정말 간편하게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현장은 꼭 직접 가보셔야 하겠습니다. 일부러 물건도 보시고 구룡폭포도 산행하면서 하루 답사 코스를 하시게 되면 정말 행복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퇴직하고 좋은 공기 마시며 산행하며 사는 삶도 행복합니다. 행복의 기준은 스스로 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